인사드리겠습니다. 애터미를 통해 잃어버린 꿈을 찾은 로열마스터 윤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랜선이라 조금은 아쉽지만 애터미 원데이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제가 이 사업을 시작했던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제가 보고 듣고 경험한 생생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애터미 사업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귀한 시간을 내주신 만큼 애터미 사업이 여러분의 삶을 바꿔줄 도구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주도 푸른 바다가 보이는 어촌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저의 꿈은 또래 아이들처럼 대통령이 되는 것도 장군이 되는 것도 아닌 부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정주영이나 이병철 회장처럼 부자를 존경해서 그런 꿈을 가졌던 건 아니었는데요. 제가 부자가 되는 꿈을 갖게 된 것은 부자가 되면 행복해질 수 있겠다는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 나온 꿈이었습니다. 그리 못 사는 집은 아니었지만 아버지께서 하시던 일이 조금씩 안 좋아지면서 부모님이 부부싸움이 잦아졌어요. 당연히 돈 때문이었죠. 어린 마음에 돈이 없으면 자꾸 싸우고 행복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우리 집이 다시 행복해질 수 있도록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정말 순진한 생각이었지만 부자가 되겠다는 꿈은 그 이후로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일찍 알바도 시작하고 돈에 집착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저처럼 가진 것 없는 평범한 서민이 부자가 되는 방법은 거의 없다는 것이 현실이었죠. 그렇게 태어나지 못한 저는 평범한 대학을 나와 평범한 직장을 다니다 평범한 와이프를 만나 결혼해서 진짜 평범하게 살아가게 되었죠. 그렇게 평범하게 살다가 아이엠에프 때문에 다니던 회사가 어려워져 주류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었는데요. 주류회사 특성상 술을 자주 마셔야만 했고 술이 약했던 저는 못 먹던 술 때문에 부부싸움도 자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술을 엄청 많이 먹고 들어와서 부부싸움을 하고 나서 잠이 들었는데 옆에서 흐느끼는 소리에 눈이 떠졌습니다. 와이프가 울고 있고 그런 와이프 옆에서 딸아이가 같이 울면서 저를 쳐다보고 있더군요. 그 눈빛이 오래전 제가 저희 아버지를 쳐다봤던 그 원망의 눈빛이었어요. 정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부자가 되겠다는 꿈은 커녕 원망을 대물림하고 있다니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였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잊고 있었던 어린 시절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꼭 한번 이뤄보겠다고 결심을 다시 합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역시 서민이 부자가 된다는 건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었죠. 우스갯소리로 우리나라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태어날 때 금수저를 물고 부자로 태어나거나 명석한 두뇌로 최고의 학벌을 가지고 대기업에 입사해서 엄청난 연봉을 받거나 이저도도 아니면 잘생긴 외모로 부잣집 사위가 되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직장생활부터 시작해서 자영업을 거쳐 법인 설립까지 해봤습니다. 진짜 부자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죽도록 노력해봤지만 평범한 서민, 개인의 능력으로는 어쩔 수 없는 한계로 인하여 좌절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해외 유학까지 다녀온 대학 친구를 통해서 다단계 사업을 전달받고 무려 칠 년 동안 여러 회사의 다단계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열심히 다단계 사업을 한 결과 부부 신용불량자에 아무것도 없이 저는 완전 쫄딱 망하게 되었습니다. 칠 년의 경험 덕분에 저는 다단계 사업에 대한 환상도 없어지고 오히려 선입견만 갖게 되었죠. 다단계 사업은 소비자 중심의 사업으로 진행할 수 없으면 절대 성공할 수 없는 마케팅 방식이라는 결론을 값비싼 경험을 통해 내리게 되었죠. 그리고 저는 다시 꿈이 없는 일상으로 돌아왔고 일용직, 과일차, 대리운전 등을 전전하다 보험 영업을 하던 고객으로부터 애터미 사업을 소개받게 되는데요. 정말 관심이 일도 없었지만 고객 때문에 참석하게 된 세미나에서 애터미 사업은 좋은 물건 싸게 파는 것이라는 회장님 강의를 듣고 난 후에 작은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제가 경험한 다단계 사업은 좋은 물건을 싸게 파는 소비자 중심 사업이 아니라 실적을 위해 비싸게 파는 사업자 중심이 사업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을 위해 끊임없이 사업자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결국 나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는 사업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은 유통의 본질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사업자가 아닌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으로 사업한다는 것. 저는 이것이 실현 가능한 일이라면 다단계 사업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는 생각과, 두 번째는 실현 가능한지 안 한지는 확인해 봐야 알겠지만 회장님이 열정과 진정성이 오감이 아닌 육감으로 느껴졌습니다. 사실 다단계 사업에서 경영자가 이렇게 사업 현장을 진두지휘하면서 제품 전략, 경영 철학, 비전, 사업 진행 방법 등 다양한 사업 전략을 이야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사업자들 리드할 수 있는 경영자, 이런 경영자가 보여주는 진정성, 애터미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경쟁력이라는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성과 진정성 두 가지 이유로 저는 애터미 사업을 선택하게 됩니다. 단, 내 목적을 위해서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은 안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사업적으로 거짓말은 안 하고 진실말을 말한다. 아니다라고 확인되면 바로 그만둔다라는 저만의 다짐을 하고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 년 시작한 애터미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지금까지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고 사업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아니다 라는 사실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당당하게 애터미 사업을 진행하면서 잃어버렸던 꿈도 되찾게 되었습니다. 돈 때문에 싸우는 일 없는, 돈 걱정 없이 사는 꿈. 당시 제 꿈은 월 천만 원의 수입이었는데 이 년 반 만에 그 꿈을 이루었고 지금은 월 이천오백만 원의 수입으로 이미 돈 걱정 없이 사는 꿈은 이뤘으며 월 오천만 원을 목표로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 초창기 시절 저에게 애터미 사업의 비전은 소비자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는 회사의 정책과 창업자의 마인드라면 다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꿀 수 있겠다는 가능성이었죠. 저는 그렇게 애터미의 가능성에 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 투자의 결과는 일조 매출의 애터미 성장과 함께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소비자 중심의 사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애터미 사업을 선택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습니다. 애터미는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감동, 더 나아가 고객을 성공시키는, 즉 애터미를 만남으로써 소비자는 소비자로서 성공하고 사업자들은 사업자로서 성공하게 될 것이라는 경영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대중명품 전략을 사업 초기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고 값싸게 전달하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쟁력 있는 제품을 편리하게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필요한 서비스 역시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플랫폼이란 말이 일상용어처럼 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 뉴스, 콘텐츠, 거래, 음악 플랫폼 등 사전적으로 플랫폼이란 역에서 기차를 타고 내리는 곳을 뜻하고 있지만 인터넷과 소프트웨어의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진 초연결 사회가 출현한 이천 년대 이후로 이 용어는 새로운 의미로 사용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플랫폼은 다양한 행위자들이 참여하여 서로 연결되어 관계를 맺으며 가치를 창조하는 시스템 또는 비즈니스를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플랫폼은 언제 어디에서나 자유롭게 공급하고 구매할 수 있는 체계이므로 거기에서 의류 같은 상품부터 영화와 음원 같은 콘텐츠까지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으며 미래의 시장과 산업을 플랫폼 경제라고 정의하기까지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에 기반한 새로운 기업들이 글로벌 경제를 주도하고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비즈니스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이 시대의 경제와 비즈니스가 구조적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규모의 경제가 활용되던 시대가 지나가고 탈규모의 경제 시대로 들어섰기 때문이죠. 탈규모의 경제 시대에서의 플랫폼의 특징으로는 첫째, 서로의 가치를 연결하는 네트워크 효과, 둘째, 수고를 덜어주는 거래비용 감소 효과, 셋째, 플랫폼이 브랜드가 곧 나의 브랜드, 넷째, 평판 시스템과 사용자 혁신 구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이런 시대 변화를 이미 예측하고 애터미만의 플랫폼 비즈니스를 꾸준하게 진행해 오고 있으며 드디어 소비자 중심의 플랫폼 비즈니스를 위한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일명 에이피피를 곧 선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소비자와 구매자의 상호 간의 가치를 연결해주는 네트워크 효과, 유통 과정의 비용을 넘어 최적의 거래를 위한 거래 비용의 감소, 그리고 개인화된 나만의 플랫폼을 통한 사용자 혁신 구조. 앞에서 말씀드린 플랫폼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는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애플, 구글 등 소위 잘 나가는 기업들의 플랫폼 비즈니스를 이제는 애터미 사업자 모두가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퍼스널 플랫폼의 중요한 이유는 변화되고 있는 소비 문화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대학내일연구소에서 작년에 엠지세대의 트렌드 키워드를 발표했는데요. 다양한 삶을 만나는 것을 추구하는 세대라는 의미 다만추 세대, 온라인에서 누구와도 서슴없이 친구가 된다는 의미 후랜드, 먼저 행동해서 선한 변화를 끌어낸다는 선취력, 참여할 수 있는 판을 열고 논다는 판플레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유보다는 공유로 소비 밸런스를 맞춘다는 의미 클라우드 소비. 이렇게 오 개의 트렌드 키워드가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젊은 소비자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판플레이 트렌드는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영향으로 전 연령대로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 트렌드 키워드 어디 나, 낯익지 않으신가요?
저는 애터미 사업과 정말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양한 삶을 추구하고 누구와도 서슴없이 친구가 되고 선한 변화를 끌어내고 참여할 수 있는 판을 열고 소비자의 밸런스를 맞춘다. 완벽한 애터미 사업자들의 모습이라고 자신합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참여할 수 있는 판을 열고 논다는 판 플레이. 이제 스스로 판을 만들고 그 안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판. 제가 정의 내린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의 모습입니다. 애터미의 가장 강력한 경쟁력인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대중명품 전략 제품을 나만의 플랫폼에서 마음껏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애터미가 새롭게 꿈꾸는 백 년을 위해서 준비해온 미래지향적인 사업 도구입니다. 어떠세요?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애터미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애터미 사업의 노하우는 별거 없다는 겁니다. 진짜로. 왜 별거 없냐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가 많아지고 그 소비자들 중에서 사업자를 찾으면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소비자가 늘고 그들 중에서 사업자가 나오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심플합니다. 따지고 보면. 사람들이 왜 어렵다고 느낄까 생각해 봤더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쉽게 소비자를 만들까라는 걸 의식하게 되면서 생각이 많아진다는 거죠. 쉽게 소비자들을 만들까? 어떻게 하면 쉽게 사업자를 만들까? 그러니까 내가 편하게 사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많은 수입을 얻을까? 자, 단순하게 한번 생각해 보죠. 소비자 만드는 거 별거 없습니다. 진짜 제품 좋죠. 진짜 제품 싸죠. 그거 누가 원하는 거예요? 소비자가 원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업자 발굴은 회사에서 성공 시스템을 다 갖춰놨기 때문에 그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고 그분들 중에서 비전을 느끼면 바로 사업자가 되는 거죠. 결론을 요약하면 애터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소비자와 사업자인데 그 모든 것들을 회사가 대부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하면 되, 되는 거죠? 그렇죠. 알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직접 제품을 써보고 내가 만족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써보라고 전달하고 그 사람들 중에서 괜찮다 그러면 시스템에 안착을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팬데믹 이후에도 디지털 툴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점이 추가됐을 뿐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줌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비자한테 제품을 전달하고 사용법도 알려주고 애터미 사업의 비전을 받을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오프라인 환경에서 회사가 주관하던 석세스아카데미 원데이 세미나는 온라인으로 진화되면서 시간적으로 보면 훨씬 쉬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두 가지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소비자를 늘리고 사업자를 찾아내는 일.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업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찾아내는 일이라는 겁니다. 제품을 통하여 소비자를 계속 늘리고 애터미 제품에 관심을 보이는 소비자를 세미나에 참석시키면 최소한 한 명은 사업자로 비전을 받게 됩니다. 단 한두 명을 데려가서는 애터미의 비전을 바로 깨닫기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끊임없이 데려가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제가 했던 방법이 그런 과정이에요. 끊임없이 쓰게 만들면서 소개받고, 그리고 끊임없이 시스템에 안착을 시켜보게 되면 떠날 사람은 떠나고 소비자로 남을 사람은 소비자로 남을 것입니다. 그들 중에 부업자도 나오고 또 그들 중에는 전업자도 나오기도 하고, 해보겠다는 사람 나오면 똑같이 복제하고, 진짜 별거 없죠. 단지 반복하는 거죠. 그 과정을, 눈에 보이지 않는 과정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힘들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애터미 사업은 소비자, 부업가, 사업가를 스스로 선택하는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파트너를 육성하는 사업인 거죠. 저는 애터미에서 이야기하는 육성이란 개념은 무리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찾아내는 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비자를 열심히 늘리고 사업가를 찾아내는 일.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나은 사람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내가 잘나서 하는 사업이 아니라 훌륭한 파트너들을 찾아냈기 때문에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강의나 소득에 관심을 보이는 소비자들이 있다면 성공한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연결해 주세요. 애터미 사업의 첫걸음입니다. 애터미 사업을 알아보시거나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꼭 명심해야 할 세 가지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음가짐은 애터미 사업이 먹고 사는 문제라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이 일이 쉬워서 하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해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일이라는 절실함이 함께 동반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애터미 사업이 일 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일이 시간이 남아서 하는 일이 아니라 가장 중요하고 우선순위로 해야만 하는 일이라는 자부심이 함께 동반돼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마음가짐은 애터미 사업이 나의 일이 되어야 합니다. 스폰서나 파트너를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나를 위해 내가 선택한 일이라는 주인의식이 함께 동반되어야 합니다. 저는 월 천만 원이라는 꿈을 위해 애터미를 시작했고 꿈을 이뤘습니다. 뛰어난 제품과 통찰력 있는 경영 마인드, 그리고 완벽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해왔던 수많은 일보다 너무나 쉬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터미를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 어떤 일보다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하니까 당연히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금수저로 태어나지 못했지만, 뛰어난 머리를 물려받지도 못했지만, 출중한 외모도 아니지만 저는 애터미라는 시스템 안에 들어와 이렇게 멋진 성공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노동 수입을 얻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암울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갑작스럽게 언택트 확산에 일자리 감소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의 유통기업인 월마트는 지난 수년간 개발 상용화 단계를 진행해온 로봇 프로젝트를 완전히 중단한다고 밝혔는데요. 회사 측은 해당 로봇 기술이 기대만큼 수익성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이라고 해명했지만, 현지 매체들은 당장 미국 전역에서 문제가 되는 실업률 역시 이 같은 결정에 영향을 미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일자리를 대체할 기술은 이미 완성되었지만 정치적, 사회적인 이슈로 인해서 일자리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시대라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는데 정부가 강제적으로 만들어내는 일자리, 기술 발전과 인구 감소의 시대에서는 필연적인 결과물입니다. 일자리가 위태로운 이 시대, 여러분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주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의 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일 순위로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일자리 걱정 없이, 돈 걱정 없이 내 인생을 살아가는 삶, 바로 애터미에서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터미를 통해 잃어버린 꿈을 찾고 대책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로열마스터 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